무지섬 아니야, 무지섬?
한 놈은 이래 앉아있고. 엘리베이터 안에서 네네.
무지야, 지금 이것도 천 쪼가리라고 지금 올라가 있는 거야? 둥지 뜬 거 같아. 귀여워. <laughs> 너무 하찮은 거 아니야? 너무 귀엽잖아. 어, 예뻐. 어, 예뻐, 내 새끼. 어, 예뻐. <laughs> 무지섬 아니야, 무지섬? 아? 오고! 기지개까지 아무리 기지개고. 엄마가 방해했나? 응. 엄마한테 온 거예요. 오고 예뻐라. 오고 예뻐라. 음, 사랑해, 사랑해. 아유, 우리 막지도 않고. 막지야. 아? 안녕, 잘 잤나요? <laughs> 너무 귀엽다, 진짜.
한 놈은 이래 앉아있고, 한 놈은 저렇게 누워있고, 우리 이불은 <laughs> 엉망진창이고.
야들아, 뭐 쇼하니? cat show니 cat show.
너무 귀엽다, 진짜. 어? 어?
어, 더, 더 제주.
어?
우리 무지쇼도 좀 봐주실래요?
응, 알았어요. 우리 무지쇼.
무지쇼 지금 네가 안 봐줘가지고 자는
잠 온대요, 이 사람은. 다리가 몇 개일까요?
뭐가 다를까요?
<laughs> 정자세로 누웠는데. 잠깐만. 엘리베이터 안에서 네네네네네네 네네. <laughs> 왜 까딱도 안 해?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. 냠냠. 여기 가만히 있냐? 조롱박. 궁디가 오빠랑 비슷하다. 오빠랑 궁디가 비슷하다. 동그랗다, 야.
무지야, 엄마 조롱한다.
조롱박.
막자 벌 잡아라, 벌. 벌 소리 난다. 우리 막지한테 미디어 노출 최대한 늦출라 했는데. 근데 왜 식당에서 부모님들이 유튜브 틀어주는지 바로 알겠다. 우리 막지처럼 저렇게 핸드폰 많이 보는 사람들한테 뭐라 하는 줄 아나? 사람들이.
뭐.
공부를 그랬으면 서울대 가겠다, 이 자식.
막지 막지 막지.
음.
야!
기지개까지 아무리 끼지고.